네, 안녕하세요. 정소연입니다. 2004년, 5년 정도부터 SF를 쓰고 번역해왔고 지금은 변호사로 일하면서 틈틈이 글을 쓰고 있는 사람입니다. 조금 기분이 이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 자체는 여러 번 내봤고 창작한 소설이라든지 아니면 번역한 책이라든지 그런 걸 봤을 때 뭔가 새삼스럽게 놀라지는 않는 연차랄까 경험이 쌓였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나의 현실에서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쓴 글만 모은 책이 하나가 나온다는 건 굉장히 새삼스럽게 처음이다 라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네, 표지를 보고 처음엔 조금 놀랐어요. 왜냐하면 조금 고어한 거예요. 그래서 왜 사람이 사람처럼 보이는 무언가가 해체되어 있지? 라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좀 톤도 밝고 아마 SF를 쓰기 때문에 우주 배경인 듯한 느낌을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고어인데 좀 귀엽네? 이런 느낌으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오늘 책을 가져다 주셔서 처음 실물을 봤는데 밖까지 있으니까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뭔가 반짝반짝하는 게. 그래서 그림 작가님께도 정말 감사드리고 보시는 분들께서도 표지를 보고 아, 이거는 뭔가 SF를 쓰는 사람이 낸 책이다라는 걸 좀 직관적으로 느끼실 수 있는 표지가 아닐까라고 생각했어요. 네, 일단은 지금까지 쓴 글 중에 비소설에 해당하는 걸 최대한 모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동아일보, 한국일보에서 오피니언란에 썼던 칼럼들, 그리고 그 외에도 이런저런 소식지라든가 잡지라든가 이런 지면에 썼던 글들 중에서 일부는 제외하고 가능하면 싣고자 했고, 그리고 아무래도 SF 작가로서 제가 번역한 책에 역자후기를 쓰는 경우도 있고 해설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들을 모두 실을 수는 없지만 이 책의 분위기라든가 제가 변호사가 된 다음에 썼던 글의 흐름과 맞다고 생각되는 것도 일부 수록을 해서 약간 독자님들께 그 본문에 해당하는 글이 없는 상태에서 그래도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 전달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글들을 좀 실었어요.
네, 어떤 문장을 읽을까 좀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사실 자기가 쓴 글의 어떤 부분을 말로 읽는다는 거는 굉장히 민망한 일이거든요. 그래도 독자님들께서 책을 보시기 전에 이런 문장이 있으면 난 이 책을 읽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문장이 무엇일까 좀 고민을 했고, 그리고 가능하면 긍정적인 느낌을 좀 주고 싶다는 생각도 했는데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이 글에 대해서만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이 사진은 시사인의 송동효 작가님께서 제주 비자림로 벌목에 저항하는 운동을 하는 장면을 찍으신 사진을 제가 봤고 거기에 대해서 글을 쓴 것이거든요. 그래서 들어주시고 혹시 가능하다면 이 책에서 사진도 꼭 한번 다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어나 버리고야 마는 일들이 있다. 나는 일어나 버린 일 앞에 일어선 사람들을 본다. 그리고 죽음을 앞당기는 결정, 억지로 삶을 이어가는 순간들, 이미 늦어버린 수많은 일들을 생각한다. 나뭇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와 밑동의 스산함과 넓고 깊은 그늘 같은 어쩔 수 없이 마음의 흔적을 남기고야 마는 것들을 떠올린다. 그리고 너무라는 말을 붙일 수 없는 일들에 대해 생각한다. 너무 살아있는 생명, 너무 넉넉한 마음, 너무 집요한 용기 같은 쓰러진 말들. 네. 일단은 많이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안 읽으시면 많이 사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책이 박도 있고 표지도 예뻐서 장식으로도 제가 보기엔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논픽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책에서 하고 싶었던 얘기는 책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책에 대해서 뭔가 많은 얘기를 하기보다는 독자님들께서 읽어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읽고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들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을 좀 드리고 싶어요. 특히 이 책에는 2018년, 19년 그리고 지금 21년까지 우리 사회에서 이슈가 됐던 또는 사실 사람들이 모든 일에 관심을 가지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슈조차 되지 못했던 일들에 대한 언급도 있고 해결되지 않은 일들에 대한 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아, 세상에는 이런 일들이 있구나. 그리고 이런 일들을 위해서 누군가는 뭔가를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생각해 주시고 또 가능하다면 지지도 해주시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